お母さん連れてきたろと思う。
안녕하세요. 심플러브입니다. 도쿄의 신오쿠보처럼 오사카에는 츠루하시라는 코리안타운이 있습니다. 츠루하시 코리안타운은 특히 제주도 출신 교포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관광지화된 츠루하시 메인거리는 이제 더 이상 오래된 재일교포들의 거리는 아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츠루하시 뒷골목에는 오래 살아온 재일교포들의 가게가 아직 있습니다. 츠루하시에 우연히 알게 되어 반 단골이 된 오래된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 코리안타운 메인거리 끝에서 5분 정도 떨어져 있어서 아는 사람만 가는 곳입니다. 제주 음식을 기반으로 각종 한국 음식을 내는 가게인데 칼칼한 순댓국밥이 맛있습니다. 저는 서울 사람이라 처음에는 뭐 이런 순댓국이 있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먹었던 아내가 너무 맛있다며 자주 다니게 되면서 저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제주 출신 여사장님이 혼자서 만들어 내어주십니다. 참새방앗간처럼 동네 분들도 자주 드나드는 사랑방 같은 밥집입니다. 저희 부부와 아내의 지인과 함께 셋이서 방문했습니다. 일본에는 없는 밑반찬이 감동입니다. 한국의 동네 식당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위화감이 없습니다. 밥도 더 달라고 하면 그냥 주시는 인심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런치 메뉴는 모두 1000엔인데 그나마 최근에 800엔에서 오른 가격입니다.
ありがたや、激うま魚が。
고슬고슬 갓 지은 밥, 군침이 넘어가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메인 순댓국이 나오기 전인데 참지 못하고 젓가락을 듭니다.
結局、一個白パターン。
뚝배기에 펄펄 끓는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행복합니다. 서울에서 먹던 순댓국과는 다른 빨간 국물입니다.
なんやろな、何が入って
고기와 내장이 적지 않게 들어있습니다. 순대는 피순대를 사용하십니다.
お母さん連れてきたろと思うけどさ、鶴橋から歩くからさ、
오늘은 처음부터 밥을 말아먹는 스타일로 갔습니다. 청양고추의 칼칼함과 고추기름의 매운맛이 절반씩 섞인 듯한 얼큰한 국물입니다.
미역줄기나 어묵볶음 같은 흔한 밑반찬도 오랜만에 먹으니 별미입니다.
送るのも読める
조기구이가 기본으로 나오니 아내와 지인은 깜놀입니다. 일본에선 말도 안 된 일입니다. 남길 리가 없습니다. 국물까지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한가할 때 사장님은 한국 위성방송 보시면서 실내에서 담배도 태우십니다. 저희는 담배를 태우지 않지만 이 가게의 방침은 존중합니다. 간만에 순댓국 한 그릇 맛있게 때렸더니 세상 행복합니다. 생선가시나 뼈를 담는 종이 그릇을 접어두셨는데 정겹기도 하고 귀엽기도 합니다. 사장님께서 담배 맛있게 태우시면서 오래 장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배를 채우고 나왔더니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コンビニ行く？コンビニで買う？
何買う？なんで？ 잇코에서 5분 남짓 걸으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츠루하시 코리안타운입니다. 딱히 살 것이 있지는 않지만 구경하면서 슬슬 걸어가 봤습니다. 츠루하시역에서 도보 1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이 거리는 이제 명실상부 관광지입니다. 한국에서 유행하는 아이템이 거의 실시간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가게들이 눈에 띕니다. 공간은 한정되어 있으니 결국 오래되고 느린 가게들이 자리를 양보하게 됩니다. 어느 쪽이 좋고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의 것을 많은 일본 사람들이 찾는 모습을 보면서 으쓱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습니다.
여기도 국밥집인데 항상 만석이고 줄이 늘어서 있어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디저트도 먹고 얘기도 할 겸 가스토에서 쉬어갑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힘이 됩니다.